네, 안녕하세요. 저는 섬섬밀밀을 운영하고 있는 김단비라고 합니다. 섬섬밀밀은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살다가 와서 그 경, 또 하양 토박이고 경산이 겨- 고향인 제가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느꼈던 휴양적인 삶이라든지 그런 여유로움을 조금 우리 교양에 계신 분들도 좀 느꼈으면 좋겠는 바람으로 섬섬밀밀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창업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일에 어, 사업자를 만들었는데 정식 운영을 하게 된 거는 가오픈은 유월 이십팔 일부터 시작을 했고 팔월 일 일에 정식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창업은 고향이 경산인 제가 어, 다양한 먹거리와 또 복합문화 공간이라는 공간이 별로 없었던 경산에 그런 공간들이 조금 생겼으면 하고 또 지역민들도 같이 즐겼으면 하는 바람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저희 아버지가 운영하시던 섬유공장인데 인도네시아로 옮기시면서 폐공장으로 몇 년간 남아있던 공간이에요. 어, 제가 직접 이제 공간을 리모델링하면서 모든 곳에 참여를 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조금 더 여유롭고 널찍한 곳에서 조금 즐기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리모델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섬섬밀밀은 섬은 아일랜드를 뜻하는 섬, 어, something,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는 something의 섬, 그다음에 비밀 밀자와 밀가루의 밀을 뜻하는 합성어인데요. 어, 여유롭고 특별한 섬 같은 공간에서 빵과 배- 어, 음료를 즐기면서 조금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짓게 되었습니다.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처음 시작한 컨셉의 카페이다 보니까 어, 인도네시아를 생각을 하면 떠올릴 수 있는 화산빵이라든지 어, 인도네시아에서 많이 나는 코코넛을 활용한 빵들이 주로 있고요. 경산에서 경산 또 특산물인 대추를 활용해 가지고 만든 빵들도 다양하게 진열이 돼 있고, 또 음료 메뉴로는 인도네시아의 섬이나 아니면 볼 수 있는 장면들을 조금 본따가지고 만든 음료들이 있어요. 그런 그 상상을 하실 수 있게 음료의 색감이라든지 맛을 조금 낸 음료들이 저희 시그니처입니다. 아이디어는 보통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살다 왔기 때문에 거기에서 특별하게 생각할 수 있었던 그런 재료들이나 아니면 장소를 통해서 이름을 짓게 되었고, 또 저희 친구들도 서치를 하다 보니 이런 이런 저런 저런 아이디어를 <laughs> 되게 많이 줘서 그런 소스들을 활용해 가지고 이름을 짓고 있습니다.
어, 조금은 다른 브랜드성을 지니기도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 베이커리라든지 아니면 음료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지역민들하고도 협업을 하고 학생분들하고도 협업을 해서 전시회라든지 다양한 볼거리들을 즐, 그 이제 제공을 하고 있어서 그런 거에서 조금 많이 찾아주시지 않나 싶습니다. 경산의 제일 유명한 특산품이 대추인데, 대추를 활용해서 지금 베이커리 제품들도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이 대추를 사용을 하고 나온 씨로 원래 폐기되는 씨를 이제 활용해가지고 리사이클링해서 또 이 안에 항산화 성분이라든지 다양한 성분들이 또 있어서 그런 걸 활용해가지고 무카페인 커피라든지 그런 거를 지금 제품으로 출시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살면서 조금 다양한 취약계층의 아동들하고 가족들하고를 많이 만나고 또 많이 봉사를 진행을 하기도 했었고요. 또 워낙에 아동 관련한 일들에 관심이 많아서 또 아동학과를 진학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관심을 많이 갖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품들이라든지 공간을 꾸밀 때도 아이들이나 어르신들이 조금 더 이용하기 편한 곳, 편하게 좀 준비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고요. 일단은 평사리에 계신 마을 주민분들이 너무 환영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긴, 감사드리고 있어요. 매번. 이제 매번 마을에서 축제가 있거나 아니면 행사가 있으면은 단체로 버스를 타고 어디 갔다가 또 여기 오셔가지고 같이 즐겨주시고 또 무슨 좋은 일 있거나 하면 같이 축하도 해주시고 같이 즐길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있어요. 섬섬밀밀을 저는 단순하게 베이커리나 디저트나 커피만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아니라 어, 지역민들도 편하게 이용하시고 또 지역민들에게 좀 특별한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소통의 장이라든지 복합문화 공간으로서의 활용도도 더 높이고 싶고 또 어, 건강한 먹거리를 좀 제공을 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그런 거를 조금 즐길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조금 외곽지에 있고 생소한 공간에 있긴 하지만은 섬섬밀밀에 오셔서 조금 특별한 여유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